민주당 돈봉투 의혹과 관련해 송영길 더불어민주당 전 대표가 자진 출두라는 초강수를 뒀습니다. 검찰의 칼날이 턱밑까지 이르자 되레 적극적으로 수사에 임하겠다는 정치적 메시지를 낸 겁니다. 서울중앙지검은 오늘 오전 자진 출두한 송영길 전 대표 측의 출석을 거부했습니다. 협의되지 않은 조사를 진행할 수 없다는 기존 입장을 고수하며 검찰이 송 전 대표를 만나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그동안 송영길 전 대표는 여러 차례 걸쳐 출석하겠다는 입장을 드러냈지만 검찰은 수사 계획에 따라 필요할 때 소환하겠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. 또한 이날 출석한다고 해도 조사를 받을 수 없다고 밝혔지만 송 전 대표는 검찰에 결국 자진 출두했습니다. 직접 검찰에 출석해 돈봉투 의혹과 무관하다는 점을 강조하면서도 적극적으로 수사에 임하는 모습을 보여 향후 구속영장 기각 명분을 쌓기 위한 행보라는 분석입니다. 송 전 대표는 재차 검찰에 자신에 대한 빠른 조사를 희망한다고 피력했습니다. 하지만 실제 공식 소환 조사가 이뤄지기까지는 시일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. 뉴스토마토 김한입니다.